가수 인생은 노래 제목을 따라간다더니 트로트를 동반자로 삼아 반세기에 걸쳐 국민적 사랑을 받고
너무 하는 일이 많으니까 아, 살찔 시간도 없어요. <laughs>
남들은 평생 한 곡도 내기 어렵다는 히트곡을 끊이지 않고 배출한 히트곡 제조기.
저의 히트곡 중에서도 아마 이 노래에 가장 제가 애착가는 노래지 않을까.
태진아 씨가 옥경이에 이어 아내에게 바치는 세레나데로 돌아왔습니다.
인생길 마지막까지 당신과 함께 갈 거예요.
아내를 향한 그의 속 깊은 사랑 이야기를 함께 하시죠. 지난 시월 이십구일 당신과 함께 갈 거예요 라는 신곡을 발표한 태진아 씨.
원래는 제가 에, 데뷔 때도 그랬고 이렇게 깊이 있는 노래, 이렇게 막 열창할 수 있는 노래, 그런 노래를 많이 불렀어요. 뭐 사모곡도 그랬고 애인도 그랬고 뭐 그대 곁에도 그랬고. 근데 다 이렇게 빠른 노래들이 막 히트가 많이 나고 그 노래가 막 가수상을 상을 타고 그러니까 다 저는 빠른 노래만 하는 줄 알아. 근데 사실은 저는 이렇게 열창하는 노래를 태진아 스타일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로 우뚝 서는데 가장 큰 공헌을 한 아내, 그녀에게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인생길 마지막까지 당신과 함께 갈 거예요. 녹음을 못했어요. 이 감정이 복받치니까 저도 모르게 이 절 끝날 때쯤 되면 저도 모르게 자꾸 울어요. 그러니까 그게 또 하나의 부인을 사랑하는 마음, 그런 사랑이지 않나, 그런 것 같아요. 예.
아내를 위한 곡인 만큼 앨범 재킷도 특별하게 꾸몄는데요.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자켓의 표지에 저희 집사람 얼굴이 같이 나와요. 그렇죠? 같이. 제 친구 중에 한 분이, 어이 친구, 그 가수가 말이야 자기 집사람하고 표지에 나와서 자기 집사람을 얼굴로 하고, 어? 또 아들이 또 곡을 쓰고 남편이 작사를 해서 나오는 음반은 이게 뭐 처음일 거래요, 전 세계에서. 네. 기네스북에만 아직 안 올라갔지 올라갈 거야 친구야 이러는데, 어 그것도 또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그럴 수도 있더라고요.
사실 알만한 사람은 다 안다는 소문난 애처가인 태진아 씨.
중전마마 이렇게 부르고, 예? 아내가 중전마마면 그럼 나는 뭐야? 왕이잖아요. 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전마마 대접을 해주면 나는 왕이 왕 대접을 받을 수 있다 이거예요. 그것도 진실되게 중전마마를 마음으로 모셔야 그 마음이 전달돼서 저한테 왕으로 대접이 오지. 그냥 뭐 말로만 아 중전마마 해놓고 그러면 안 돼. 이게 저는 이 사람하고 싸우는 일이 없었어요. 연애할 때 좀 한두 번 다퉜고 싸울 일이 없어요.
바늘 가는데 실이 따라가듯 항상 붙어 다녀도 다투는 일이 없다 보니 부부의 사랑은 더욱 견고해져 가죠.
지금도 집사람하고 바깥에 나가면 저는 손잡고 다녀요. 손잡고. 그냥 내 혼자 먼저 걸어가고 뒤에 걸어오고 이거 없어요. 꼭 손잡고 걸어가고. 요즘은 이제 제가 지방방송국 뭐 이렇게 출연이나 아니면 방, 지방 행사를 가면 우리 집사람하고 같이 한 차를 타고 가요. 그럼 뭐 부산도 가고 대구도 가고 어? 광주도 가고 다니면서 또 그 지역에 맛있는 음식, 예, 맛집 찾아서 같이 가서 식사하고 오고. 그럼 또 그게 또 하루가 너무 행복한 거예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은 어디 가요? 물어봐요. 그럼 저 데리고 갈 거죠? 이렇게 물어봐요. 예. 그럼 데리고 간다 그러면 아 감사해요 그래.
희로애락을 함께하며 곁을 지킨 아내의 내조 덕에 지난해 데뷔 오십 주년을 맞이할 수 있었는데요.
코로나가 엄청 유행할 때니까 공연을 하루도 못했잖아요. 단 한 번 공연을 못했어요. 그런 아쉬움이 참 많이 남았는데, 그래서 올해는 오월 달에 제가 어버이날 디너쇼를 했고, 이번에 십이월 이십사일 날 또 디너쇼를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내년에는 에, 진짜 그야말로 전국 투어를 한번 에, 제가 기획하고 있어요.
평생 무대에서 노래하겠다는 무수히 많은 가수들의 꿈을 선봉에서 이뤄가고 있는 태진아 씨.
아, 내가 지금 슬럼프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아, 내가 잠시 쉬고 있다. 어, 쉬고 있다. 그런 생각하면서 에, 뭐 좋은 책 많이 읽고, 건강은 내가 지켜야 돼요. 음식 조절도 해야 되고, 나도 지금 하루에 막 세 끼 막 이상 많이 먹고 싶어. 근데 참아요. 하루, 하루에 두 끼로. 좀 배고프면 물 먹고. 응? 조금만 더 먹으면 배가 이렇게 나오니까 나도 나와요. 나도 사람인데 왜 배가 안 나오겠어? 많이 나와요. 응? 그러니까 내가 관리하는 거야.
젊은 감각을 유지하려는 노력도 게을리하지 않아 후배 가수들과의 협업 무대에서도 늘 빛을 발합니다.
비라송이 그때 방송할 때는 십일 위까지인가 하고 그냥 내려갔거든요. 근데 이게 역주행을 해서 라송이 일 위가 됐다는 거야. 뭐 난리가 났어요. 음원 차트에서 뭐 일 위래. 와. 근데 이게 진짜 그 소리 듣는데 소름 돋더라고. 아, 그래서 그게 일 위 하고 나서 내가 중국 공연도 두 번 갔다 왔어요. 대학 축제에 가서도. 그럼 대학 축제생들이 라송 불러주세요. 라송. 그래, 에이, 이럴 바에 내가 음반을 내자. 그래서 비한테 그 엠알을 달라고 그래갖고 음원을 받아서 이제 막 랩하고 그러는 걸 비 걸로 넣고 나머지는 내가 노래 다 불렀어요. 그래서 음반에도 있어요. 태진아 라송이.
그의 도전은 지금도 멈추지 않는 현재 진행형.
저도 이제 나이가 아, 칠십이잖아요. 그죠? 더 나이 먹으면 못할 것 같아요. 드라마 제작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아니면 예능 제작. 박원숙 씨의 같이 삽시다 하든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죠? 근데 맨날 해보고 싶다, 해보고 싶다 하면 또 일 년이 가고, 해보고 싶다, 해보고 싶다 또 일 년이 가고. 근데 그렇게 뭐 어떻게 보면 그냥 내가 가수하는 게 천직이지 않나? <laughs>